자, 잠시 후면 한미 정상이 백악관에서 만나는 이벤트가 열립니다. 한국 시간 새벽 한 시 십오 분, 미국 동부 시간 열두 시 십오 분인데요. 근데 그 시간을 약 세 시간 앞둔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의미심장한 글을 올렸습니다. 바로 이것인데요. 한국에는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해석하자면 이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 숙청이나 혁명 같은 상황으로 보인다. 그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거기서 사업을 할 수 없다. 오늘 백악관에서 새 대통령을 만날 예정이다. 이 문제에 대한 관심에 감사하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숙청이나 혁명 같은 극단적인 단어 선택을 했다는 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거기서 사업을 할 수 없다고 잘랐었다는 점에서 잠시 후 있을 한미 정상회담이 굉장히 어려운 국면에서 시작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취지에서 이 발언을 꺼냈는지, 구체적으로 어떤 제도적 변경이나 규제를 놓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인지, 그렇다면 미국 기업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미국이 제시할 카드는 무엇인지 굉장히 관심이 집중되고 있고요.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이재명 대통령과의 만남에 앞서서 미리 선제적으로 굉장히 센 글을 올린 상황이죠. 이미 협상은 시작이 된 상황입니다. 과연 이번 협상, 한국은 무엇을 얻고 무엇을 내주게 될지 저희 월가월부가 면밀하게 팔로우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